다음 주에 있을 이창연, 이창용 한국은행 총장이 한 말을 한번 보죠. 조선일보의 기사입니다. 빅 스텝, 배제 단계 아니다. 미국의 빅 스텝 배제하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금리를 자그마치 영 점, 한국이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내용입니다. 와, 한국도 영 점 오를 올린다고요? 아, 이거 너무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창용 총재님, 이게 뭔가 되게 많이 흔들리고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돈이 빠져나갈 거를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든이 이번 주에 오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와서 통화 스왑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저도 뭐라고 장담하기 지금 어렵습니다. 통화 스왑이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한국이 미국에 제대로 줄을 보수 정권이 됐기 때문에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 이거를 점치고 있는 것 같고요. 그거를 상황을 조금 지켜보면서 아마도 금요일 날 어떤 내용의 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또는 월요일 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창용과 추경호, 물가 환율 등 경제 상황 엄중하다. 그래서 오월 금리 인상은 당연하지만 그것도 영 점 오, 영 점 오 퍼센트도 가능하다, 이런 말을 하고 계십니다. 두렵네요. 저도 또한. 자, 부동산을 좀 보겠습니다. 두 달 만에 이억이 떨어졌다. 급전세 속출하는 동네. 급전세, 전세 여러분 뭐 얻으실 데 없으면 동네를 좀 많이 찾아서 다니기는 하지만 은평구 일대에 임대차 시장을 둘러보니 두 달 만에 전세값이 약 이억 원 하락했다고 합니다. 입주로 공급 쏟아지는데 거래 절벽. 새 아파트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거래가 절벽이다. 집 주인은 초조. 이거 받아서 잔금 치르거나 그 다음 일을 해야 되는데 금리는 높아지고 걱정이 되죠. 하락세 인근 단지까지 확산이 돼서 당분간 급전세 이억씩 떨어지는 거에 보태서 아마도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은평구 일대입니다. 은평구 일대. 이 결과를 보면 사실 저도 미국에 있을 적에 집이 이제 뭐 전세를 놨거나 뭐 월세를 놨거나 이러다 보니까 한국에 조금 어, 두 달, 세 달 이렇게 장기로 있다 보니까 아, 호텔식 residential에 있으면 비싸서 제가 어, 월세를 얻으려고 하는 곳들이 다 뭐 이건치다 보니까 값이 굉장히 형평성이 외곽보다는 비싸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구하시려고 그러는 분들은 이렇게 눈치를 계속 재면서 계속 들어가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은평구는 조금 멀지요, 사실. 예, 요즘 많이 올라서 은평구가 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었지, 저는 은평구가 왜 그렇게 많이 올랐는지를 모르는 지역 중에 여러 군데가 있지만 은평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힘든 곳이에요, 은평구가. 누가 들어가기, 아우, 누가 들어가 거기를. 어, 힘든 곳이에요. 거기 사시는 분들도 이거 보시면 뭐라 그러실지 모르겠어요. 자기 집은 자기가 집을 투자한 곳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전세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서대문 입구 쪽이 낫지, 수도권. 예. 그래서 이렇게 좀 한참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뭐 시청 쪽이나 청와대 쪽에서 보는 자이 아파트나 이런 거보다도 훨씬 길이 막히고 그러기 때문에 사십 분 이상을 더 들어가는 데가, 사십 분이 뭡니까? 길 막히면 뭐 오십 분, 한 시간 걸리는 데가 은평구인데 이렇게 더 많이 한참 들어가는 곳이라 아, 이게 전세가 좀 불편한 감이 있죠. 그래서 전세를 얻으려고 그러는 사람들은 계속 이쪽보다는 더 시내 쪽으로 들어오려고 타겟을 정해놓고 눈치를 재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시장이 굉장히 좁아지면서 안 좋아지게 되면 전세는 계속 전세도 급전세, 새 아파트들이 굉장히 급속히 많이 나오는데도 쏟아져 나오는데도 급전세가 생기면서 이억 이상이 떨어졌다. 멀더라도 새 집이며 그곳에 들어가서 그냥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전세 은평구 쪽 한번 들여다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합니다. 먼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자, 조금 있으면 여러분 전세 대란이 일어날 것 같아요. 전세라는 말 자체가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건데 전세 더 올려달래서 사억, 어우 끔찍하다. 사억이면 육 퍼센트 이자만 내도 사, 육, 이십사, 이백사십만 원을 대출을 받아서 이자를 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가지고 월세도 오히려 월세가 은행보다 받는 사람은, 제가 은행에다가 넣어놨는데 십억을 넣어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일 점 칠 이거밖에 안 되면은 전세 들어가 있는 사람이 이 점 오를 주게 되면은 전세가 월세가 더 낫다. 그리고 월세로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통박과 계산이 맞을 수도 있다면 이런 거는 잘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전세 대출을 받으실 것 같으면 월세가 낫다. 잘 고르면은 그런 전세가 아닌 반월세 같은 경우는 이런 좋은, 네, 아, 굉장히 외곽이 아닌 수도권 안쪽에 들어오는 집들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계산을 좀 잘, 예, 숫자를 잘 두들겨 보시고요. 그렇게 하시고 또 집을 산다 하더라도 대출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대출을 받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통박을 재서 하반기에 집이 어느 정도까지 내릴 것인가. 지금 뭐 제가 기사를 보면은 육억이 떨어져도 집 살 육억, 육억을 낮춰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어서 집 주인들만 부동산으로 전화가 오고 있다. 이런 한국경제에 제가 아, 기사를 읽어드린 것처럼 물론 조금 수도권 아파트 매물은 늘어나고 있고요. 여기 수도권 그리고 외곽 쪽은 물건이 나와서 지금 십이억까지 가던 것들이 이제 뭐 칠억, 뭐 팔억, 빨리 팔려면 팔억 뭐 이렇게 나오는 물건들이 있으니 오히려 또 아, 더 내려갈 거 아닌가 이런 톡박들을 재실 건가. 이자 부담과 집값 대비를 잘 계산하셔가지고 전세를 더 가시, 가시게 된다면 대출까지 받게 되면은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는 육 퍼센트 이자를 내거나 오 퍼센트 이자를 내거나, 그리고 집을 사도 대출을 받아서 이자 그리고 보유세 칠월, 구월 삼십억, 오십억, 이십억짜리는 종부세, 종부세까지, 예, 그리고 대출 이자 부담까지 이런 거를 계산을 잘 하셔서 집을 사거나 전세를 가거나 월세를 가거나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올 계속해서 제가 미국 들어가는 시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갈 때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집 부동산 하는 놈들이 그 좀 티비에 나와서 떠드는 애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 어, 뭐 자기가 집이 일곱 채라는 둥. <laughs> 아니 건물이 일곱 채. <laughs> 제가 방송을 본 건 아닙니다. 기사에 떴길래 보니까 또 쌩 구라를 치고 있더군요. 그래서 집이, 집이 없으면 집을 사라, 그건 당연한 겁니다. 집이 한 채도 없는 사람은 집을 사야 되지만 언제 시기, 타이밍이 맞는지, 그리고 이렇게 금리가 높을 때 집을 사라는 놈 미친놈입니다, 사실. 어? 그게 말이 되는 얘기냐? <laughs> 어? 사억 금리 얻으면 이제 어? 고정금리를 하게 되면 육 퍼센트, 조금 있으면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집을 사라고? 사억 얻으면 사, 칠, 이십팔, 원금 상환까지 삼백오십만 원씩 묶고 <laughs> 집을 사라고? 이런 식으로 집을 샀거나 건물을 샀나 봅니다. 어? 그 인간이 이런 식으로 제가 볼 적에는 집, 건물이 뭐 일곱 채다 다섯 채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 등기부 등본 띄워보면 전부 빚더미예요. 그래서 속으로는 쿵쿵 알면서 이제 여기저기 자기 친구들이 이제 브로커들이잖아. 그러니까 부동산 애들한테 야, 내 집 좀 팔아주라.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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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팔아야 돼. 정리해야 돼. 이러고 있는 애들이 태반인 거죠. 생각을 해보세요. 건물 다섯 채, 여섯 채 빚 안 집니까? 누가 빚을 안 져요? 건물 살 때. 저부터도 당장 건물 지금 사면 대출이자 나가고 대출 받아야죠. 예? 건물 살 때 누가 옛날에 십억이 지금 삼십억이 됐다 하더라도 이십억에 사도 십오억 정도 넣고 십억은 대출을 받게 돼 있거든요. 근데 월세가 어떻게 됩니까? 예? 투자 대비 월세도 안 나오는, 그리고 세금도 안 나오는 그런 집을 사서 뭘 할 건데?
에? <laughs> 참, 네. 그렇기 때문에 테레비 나와가지고 지금 유튜브나 이런 데 나와가지고 뭐 집이 어떻고 저떻고 뭐 빨리 사라 이런 얘기를 싹 들어갔습니다. 왜? 거래 절벽에 다 물건이 터무니없이 지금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부동산은 논할 때가 아니라 그랬죠. 지켜보라고 했죠. 그랬는데 슬슬 어느 정도 이렇게 여름 한 텀이 있고요. 여름이 싹 지나고 나면 가을 겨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질 텐데 어디까지 힘들어질 건가에 대한 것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지만 계산을 좀 놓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맞게 이야기하는 타당성 있는 이야기들은 사실 현재 아무것도 없고요. 부동산은 지금, 지금 이 현재에 놀아나는 이 계산법, 예, 요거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올 하반기부터 내년 전 세계가 힘든, 특히나 미국이 이 거품이 꺼지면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걸 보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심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부동산 음, 말씀드린 것 중에 간략했지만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얘기가 많으니까요. 예, 어, 이렇게 부동산 많이 가지고 있다. 저는 부동산 가지고 있어도 빚이 없어요. 한 푼도. 예, 다 갚았죠. 빚이 한 이십억 됐어요. 다 갚았어요. 아유, 시원해. 그리고 집이 없으니까 보유세도 안 내고 종부세도 안 내고 대출이자도 없는 거지. 아유, 속 시원해. 그게 있는데 나와서 떠들면서 자랑하는 애들이 좀 있죠. 최근에 무슨 건물이 몇 채다. 그래야지 방송에서 출연을 하니까. 뒤를 타보면 제가 볼 적에 건물 다섯 채면 빚이 백억이지 않을까. <laughs> 뭐 그런 생각도 갖고요. 여러 가지 예, 뒤를 안 본 이상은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실, 들으실 때 누구 말도 믿으실 것보다는 자기 판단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